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33장 22절 우리 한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. 신명기 33장 22절 우리 짧은 말씀인데 우리 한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합니다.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. 아멘. 할렐루야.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단에 대한 축복의 말씀인데 이 단지파는 가나안 땅을 분배받을 때 유다지파 다음으로 인구가 가장 많은 지파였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땅이 큰 것은 아니었고요. 이 작은 땅에 많은 인구가 살게 되었던 거죠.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 정복이라는 아주 큰 사명을 앞에 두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정복의 사명이 잘 끝나게 되었고 각 지파별로 땅을 기업으로 받을 때에 이 단지파는 가장 마지막으로 이 기업을 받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렇게 기업을 땅에 받은 것은 참 감사했지만 거기에 있는 가나안 민족들을 완전히 몰아냈었는데 이때 아쉽게도 이 단지파는요, 완전한 정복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해서 그 땅에 남아있었던 적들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. 심지어 이 단지파는 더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데 그 땅에 있었던 대적들로 말미암아 그 대적들의 반란으로 인해서 아예 쫓겨나는 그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는 수모와 수치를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. 그만큼 이 단지파는요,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 불신앙의 민족이었던 것을 여기서 우리가 감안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쫓겨난 이 단지파는 주님께 받은 기업을 제대로 정복하지도 못했고 거기서 쫓겨나 버리고 결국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포기하고 새로운 거주지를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. 그러다가 가나안 땅 맨 북쪽 끝에 있었던 한 곳을 찾는데, 자, 그 땅 이름을 같이 해볼까요? 라기스. 자, 라이스라는 이곳을 찾게 되는데, 자, 거기를 점령해서 정착을 하게 되어집니다. 자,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. 문제는 이 라이스라는 곳을 찾는 과정에서 이방 우상을 접하게 되고 그것을 섬기게 되어집니다. 마치 자신들을 이끌어준, 자, 이 우상이 자신들을 이끌어준 하나님이라고 여기면서 그것을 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. 자, 그럼 보세요. 하나님이 주신 기업도 잃어버려서 땅에서 쫓겨났죠. 그것도 모자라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는 완전한 타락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. 이것을 감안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자, 22절 말씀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. 자, 시작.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. 아멘. 자, 이 단에 대해서 지금 모세가 어떻게 말합니까? 자, 바산에서 뛰어나오는, 자, 무엇의 새끼라고요? 사자의 새끼와 같다라고 말하죠. 자, 이 바산이라는 동네는 높은 산과 계곡이 있는 지역으로서 아주 고산지대를 말하고 있습니다. 마치 라기스 그 지역으로 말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는데, 자 보세요. 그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되 정착한 땅 그 라이스, 자 거기를 말하고 있죠. 따라서 이런 지역에서는 오늘 이 본문처럼 모세가 최대한으로 그들을 축복해 줄 수 있는 그 말은 무엇입니까? 이 고산지대는 사자를 비롯한 맹수들이 아주 우글거렸던 그런 곳이었죠. 즉 모세는 그 높은 산지와 계곡이 있는 곳에서도 용감하게 뛰어다닐 수 있는 사자의 새끼로서 그들을 축복할 때에 그나마 거기서 정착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. 강한 맹세로서 용감하게 이 단지파가 살 것을 그나마 축복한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죠. 자, 그런데 오늘 이 짧은 본문을 잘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아쉬운 점이 무엇입니까? 영적인 축복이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나마 쫓겨난 그 땅에서 정착한 라이스라는 그 땅에서 정착했지만, 용맹을 축복했지만 정말 그들 지파에 영적인 축복을 한 번도 모세는 선포할 수가 없게 되었던 거죠. 왜 그렇습니까? 믿음이 없잖아요. 주님을 끝까지 붙드는 영적인 그 믿음이 있을 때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모세가 축복을 했을 터인데 전혀 영적인 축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결국 이 단지파는요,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었고 창세기 49장 아버지 야곱에서 마지막 예언에서 봤을 때 축복은 하긴 했지만 역시 이 단지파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잘 들어보세요. 창세기 49장에서 보시면 아버지 야곱이 이 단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. 말굽을 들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. 이 단에 대해서 지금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? 뱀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. 마치 단의 행동이 뱀과 독사 같아서 많은 사람 앞에 피해와 고통을 주게 된다는 거죠. 따라서 말에 탄 사람을 떨어지게 하면서 단은 사람을 살리기보다 고통을 주는 존재로서 이렇게 이 아버지 야곱마저 그렇게 예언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단지파를 그나마 모세는 어떻습니까? 뱀과 같고 독사와 같다는 이 존재를 어떻게 바꾸어서 축복한 것입니까? 높은 고산지대에서도 이리저리 강하며 용맹스럽게 뛰어다니는 사자의 새끼로 축복을 하게 된 것이죠. 그나마 모세가 좀 더 마음을 열어서 이들을 축복했을 때에 뱀같지 아니하고 무엇과 같다고요? 사자의 새끼와 같다라고 축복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실제로 이 단지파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에서 쫓겨나는 아픔과 수치와 고통이 있었지만 가나안 땅 맨 북쪽 끝까지 거기서 쫓겨가며 거기서 정탐하며 거기에 라이스 땅을 찾기까지 과정을 가만히 보면 이 모세가 축복했듯이 사자같이 용맹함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.
자, 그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까? 아버지 야곱은 그나마 아들 단에 대해서 단점과 연약함을 그대로 드러냈지만 모세는 오히려 어떻습니까? 그나마 단지파의 장점과 강함과 용맹을 축복하면서 그들을 번성하는 민족으로 이 모세는 선포하게 되었던 거죠. 오늘 우리가 성도를 대할 때에 그나마 허물과 약점이 있을 때 그것을 들추어 비판하지 마시고 그것을 드러내기보다 그 속에 있는 좋은 점과 장점을 인정해주며 이것을 높여줄 때에 이것을 통해서 그들이 쓰임받는 인생으로 더욱더 나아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무엇입니까? 이 모세마저 단지파를 향해서 축복했을 때에 영적인 축복이 없어요. 용맹은 선포했지만 그 중심에 믿음이 없었습니다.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영적인 축복을 간절히 이 모세는 선포하기 원했지만 그 중심에 믿음이 없어서 모세마저 절대로 영적인 축복을 선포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을 가만히 보았을 때 어찌하든지 우리 인생은요, 삶의 가난과 질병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중심에 믿음을 잘 지켜내서 영적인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힘들어도 주님 의지하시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영적인 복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서 주님 오실 때 참으로 너는 믿음을 끝까지 지켰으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영적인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인생 마지막에 그 주님을 영광 가운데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. 단의 지파를 보았을 때에 아버지 야곱은 마치 그 지파를 뱀의 지파로서 많은 사람 앞에 피해와 고통을 주는 지파로 선포했지만 이 모세는 오히려 그 단점을 가장 아버지 하나님 바꾸어서 가장 장점을 사용하여서 그들의 용맹함을 선포했듯이 우리가 이제 사람의 아버지여 허물과 아버지여 약점이 있다면 이것을 가리우며 이것을 장점으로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지혜로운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. 무엇보다 아버지 우리 모든 삶의 가운데 아버지여 이 단지파를 보듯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영적인 복을 간절히 원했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 중심에 믿음이 없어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적인 것만 축복하는 아버지여 이 모습을 우리의 삶 가운데 돌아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그 삶의 자리에서 살아계신 주님을 힘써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의 것보다 주님께서 정말 주시고자 하는 아버지여 영적인 은혜와 아버지 신령한 복이 우리 모든 아버지 삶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중심에 그것을 받을 만한 영적인 믿음과 아버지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 삶이 아버지 때로는 아버지여 결핍과 가난과 모자람이 있을지라도 그 중심의 믿음을 잘 지키면서 주님 보시기에 아버지여 더욱더 영적인 복을 받을 만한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